다음 치료는 운동입니다. 대사증후군 환자의 경우 매주 최소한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간 강도의 운동 또는 칠십오 분 이상의 고강도 운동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간 강도의 운동은 빠르게 걷기, 그 다음에 시속 팔 킬로미터 이상의 자전거 타기, 어, 활동적인 요가, 가벼운 수영을 의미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달리기, 시속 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자전거 타기, 테니스, 강도 높은 수영 등을 의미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도 운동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유산소 운동과 저항성 운동을 모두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의 경우와 비슷한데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중강도 이상으로 해야 되겠고 적어도 삼 일 이상 하는 게 좋고 연속해서 이틀 이상 쉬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당뇨병 환자가 체력적으로 고강도 운동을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어, 그리고 충분한 운동 시간을 확보할 수 없을 경우 짧은 시간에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도, 어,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항성 운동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하는 게 좋겠고요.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한 번에 오래 앉아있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스스로 지키는 건강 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